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라입니다. 새해가 밝았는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도 새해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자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첫 썰이에요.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건강에 관련된 되게 오래된 썰을 가지고 왔어요. <laughs> 첼로가, 첼로도 오랜만이죠? 짠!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됐어. 이번 썰은 제가 고등학교 때 있었던 일이에요. 고이 때 일 학기 때였어요. 제가 아직도 정말 되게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고이 때 어느 봄날 점심시간 이후부터 뭔가 배가 약간 조금씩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저는 원래 장염이 있었어요. 되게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우유 급식하는 거를 저는 거의 한 번도 해본 기억이 없는 게 우유를 마시면 배가 진짜 많이 아팠고 유당불내증? 약간 그런 건 것 같은데 그때는 약간 그냥 장염이라고 해가지고 못 먹게 했어요. 날씨가 추우면 막 배 아프고 긴장하면 배 아프고 배가 되게 자주 아팠던 아이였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는 진짜 한 학기에 한두 번씩은 아픈 일이 있었어요. 이날 아팠던 거는 뭔가 조금 달랐어요. 아픈 느낌이. 나는 배가 one day two day 아파온 게 아닌데 그날 아픈 거는 어 뭔가 좀 이상했어. 점심에 먹고 와서 조금씩 쌀쌀 아프기 시작해가지고 아 이거는 야자를 할 수가 없는 컨디션이다. 정규 수업이 다 끝나고 엄마랑 이제 연락이 돼가지고 병원에서 이제 만나기로 했거든요. 택시를 타고 병원에 가는데 택시를 탄 그 한 삼십 분 정도 사이에 굉장히 이게 빠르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배 아픈 이 정도가. 택시를 잡을 때만 해도 그냥 아 하면서 서 있을 수 있는 정도였는데 한 십 분 전부터는 거의 기사님이 되게 당황을 했었을 정도로 기사님이 막 어 이제 거의 다 왔다고 좀만 참으라고 거의 다 왔으니까 이 정도가 됐을 정도로 이게 되게 많이 진도가 쭉쭉 나갔어요. 엄마를 이제 만나가지고 병원에 가 있는데 이 대기하는 시간 이게 되게 굉장히 오래 아팠거든요. 근데 아팠던 것 중에 그때가 제일 절정이었어요. 배 아픈 게. 병원 가서 대기하는 그 시간이. 이런 의자가 이렇게 이렇게 붙어있는 그런 거였는데 저는 거기에 누워가지고 정말 떼굴떼굴 굴렀어요. 울면서 소리 지르면서. 그 정말 정신이 쏙 빠질 만큼 아프더라고. 배가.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도 모르겠고 정말 이 뱃속에 천둥 번개와 파도가 치는 느낌? 그냥 죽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아팠어요. 저는. 제일 아팠던 기억은 그때가 정말 피크였어요. 엄마가 좀만 참아라 참아라 해가지고 의사를 만났는데 장염이라는 거예요. 그 딴 때보다 조금 더 심한 장염이래요. 그 내가 장염을 진짜 일, 이 년 안 하고 온 게 아닌데 이건 진짜 그 수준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장염이라니까 또 어떡해. 의사 선생님 말이니까 아 그냥 그런가 보다. 그 진짜 이상하네? 하고 집에 갔어요. 이게 또 장염이라고 하니까 이게 사람이 심리가 되게 웃긴 게 정말 죽을 것 같았는데 장염이라고 하니까 조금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 장염인가 보다 하는 약간 이런 진짜 좀 많이 아프긴 한데 어찌할 도리가 없잖아요. 한숨 잤어요. 집에 가서. 자고 일어났는데 계속 아픈 거예요. 이 아픈 게 아까만큼은 아니지만 끊기지 않는 아픔이 계속 가는 거예요. 통증 이 정도가 이게 영까지 내려가는 완전 없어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 병원을 또 갔어요. 열한 시 반에서 한 시 사이 약간 되게 밤늦은 시간이었어요. 이번에는 큰 병원이긴 했는데 전문의 선생님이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어떤 선생님이 퇴근하기 직전에 보러 들어와 주신 거예요. 그냥 또 아까랑 똑같은 그냥 질문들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오후에 갔던 병원이랑. 그러다 갑자기 엄마랑 아빠를 나가라, 나가 계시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누워가지고 배 까고 있었고 갑자기 엄마랑 아빠 나가래. 그래서 뭐지? 남자 선생님이었거든요. 좀 약간 젊은 남자였어요. 이렇게 누르더니 이게 누르는 손이 점점 좀 내려가는 거야. 아픈 그 와중에 내가 진짜 이런 수모를 겪어야겠냐고. 배꼽에서 한참 이제 아래쪽으로 위장에서 산부인과 쪽으로 내려갔어요. 손이 이렇게. 너 남자친구 있냐고. 갑자기 없다고 했어요. 있으면 빨리 지금 솔직하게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너 임신했을 수도 있다고. 뭐야 임신 나 혼자 해? 너 지금 어? 임신했으면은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이게 임신이 아니면 넌 지금 당장 수술을 해야 될 수 있다는 식으로 되게 겁을 주는 거예요. 임신이나 그 비슷한 쪽이면 thank you인데 그게 아니면은 넌 지금 당장 배 째야 된다는 식으로 수술해야 될 수도 있다고. 맹장에 있어서 제일 많이 하는 이런 진료법이 누를 때 아픈지 뗄 때 아픈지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되게 아까 저녁 때 진짜 심하게 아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누를 때도 아프고 뗄 때도 아팠어요. 진짜 그 미세한 차이를 느껴보려고 해도 그 차이가 별로 그렇게 크게 안 나는 거예요. 아, 누를 때도 아프고 뗄 땐 덜 아픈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계속 그랬거든요. 그걸 다 해본 다음에 엄마 아빠 나가라고 하고 이런 걸 물어보는데 저는 끝까지 뭐 할 대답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럴 만한 일이 없다 그랬더니 알겠다고. 그러면 나는 어쩔 수 없어 약간 이런 식으로 하더니 이제 그냥 갔어요 자기는. 그래서 내일까지 이제 보라는 식으로. 그렇게 첫째 날 밤이 갔어요. 그날이 목요일 밤이었어요. 병원에 갔다 와서 잤어요. 자는 둥 마는 둥 진짜 어떻게 자고 엄마하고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학교에 가서 배 아픈 게 점심시간까지 안 없어지면 조퇴를 해라. 정말 아 점심시간까지 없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었지만 이게 안 없어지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이제 엄마랑 문자를 해가지고 병원을 가는 걸로 결정이 됐어요. 점심시간에 조퇴를 해가지고 나와보니까 엄마가 학교 앞까지 이제 오신 거예요. 엄마랑 같이 병원에 가는데 제가 거의 아침 아예 거의 못 먹었고 지금 점심도 못 먹었고 저녁도 어제 정말 뜨는 둥 마는 둥 했으니까 이런 보온병 같은 거에 죽을 가져오신 거예요. 근데 약간 마실 수 있게 그런 watery한 죽을 만들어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마셨어요. 아, 이거를 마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여러분. 진짜 뒤에 가서 이걸 이제 마시면서 대전에 이제 성모병원이라고 좀 큰 병원이에요. 종합병원이죠. 잘 보신다는 교수님한테 이제 가가지고 그냥 눌러보시고 질문하시고 빼박 맹장이다 지금 이거 지금 당장 해야 된다 이러는 거예요. 처음 아프기 시작한 때부터 이십사 시간이 지금 됐죠. 토하고 설사하고 막 그랬나? 아무튼 그런 게 있었어요. 그 아픈 프로세스의 이게 정석적인 맹장이라는 거예요. 그게 딱 전형적인 맹장의 증상이래요. 그리고 지금 시간이 이렇게 됐으니까 너는 되게 한시가 급하다. 잘못하면 터져가지고 복막염이 될 수가 있으니까 지금 당장 해야 된다는 거예요, 수술을. 그래서 진짜 그때 또 울었어. 그래서 어, 지, 지금요? 저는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고. <laughs> 내일 하면 안 되냐고. 내일 하면 안 돼요? 그때 왜 그러냐. 그래서 어, 저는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고. 그런 게 어딨냐고. 어? 마음의 준비 그런 게 어딨어 이 사람아. 넌 지금 당장 해야 돼. 완전 멘붕이어가지고 이제 수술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태어나서 아 뭐 먹은 거 없죠? 하는 이제 그런 질문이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어? 저 좀 전에 죽 마셨는데요? <laughs> 죽을 지금 한 병원 가기 한 1시간 전에 이제 약간 마신 게 된 거예요. 아무튼 뭔가 음식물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수술 시간이 몇 시간이 이렇게 지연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그 시간 동안에 좀 약간 마음의 준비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정말 약간 신의 한 수였어요. 수술이 더 커질 수는 있는 리스크가 있긴 했지만 와, 나는 진짜 그때 죽 마신 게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 정말 그때만큼 고마웠던 때가 없어서 저녁 아홉 시인가에 잡혔어요, 수술 시간이. 죽 먹은 것 때문에. 안 그랬으면 진짜 한 여섯 시, 일곱 시에 하자고 했는데 되게 간단한 수술이더라고요. 그래서 한 열 시, 한 열한 시 정도에 깨가지고 아침까지 거의 잠을 안 잤어요. 잠을 못 자고 엄마랑 같이 <laughs> 제가 거의 이틀을 잘 못 먹었잖아요. 그래서 언제 밥을 먹을 수 있냐? 그게 너무 관건이어가지고 엄마하고 같이 뭐지? 가스가 나오면 먹을 수 있잖아요. 그때 뭘 먹을지를 <laughs> 엄마랑 같이 그 리스트를 작성을 해서 막 아픈 와중에 아, 탕수육 하면 엄마가 탕수육? 그래 그래. 근데 탕수육 쓰고 또 이따가 또 한참 있다가 아, 떡볶이 떡볶이 <laughs> 하면 엄마가 또 떡볶이 쓰고. 그래서 진짜 리스트를 이렇게 쫙 해가지고 다음에 이제 회진을 오셨는데 그 선생님이 이거 보시면서 아, 이게 봉합이 아주 예쁘게 잘 됐다고 막 너는 조금만 늦게 왔으면 진짜 터져가지고 진짜 큰일 날 뻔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띵띵 부어서 터지기 직전이었대요. 그 맹장이. 나이가 이제 어리니까 회복도 잘 될 거라고 빨리 거라고 그래서 되게 격려를 해주시고 갔어요. 근데 제가 첫 전신마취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진짜 조금 몸에 무리가 오긴 하더라고요. 누워있다가 일어날 때 약간 정신이 약간 몽롱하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전신마취 끼가 빠지려면 많이 걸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걸어서 이걸 내보내야 된대요. 호흡을 계속 해가지고. 그때 병원에서 진짜 링겔 꼽고 이거를 잡고 진짜 복도를 계속 걸어다녔던 기억이 나요. 금요일날 밤에 수술을 한 거잖아요. 일요일날 퇴원을 했어요. 월요일 하루 쉬고 제가 화요일부터 학교를 다시 간 거예요. 학교에서 그냥 하루 종일 살던 시절이었단 말이에요. 저희 학교는 토요일날도 저녁 여섯 시 이렇게 끝났었기 때문에 일요일 빼고는 정말 하루 종일 학교에만 있는 그 일상이 너무 익숙한데 하루라도 빠지는 게 너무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학교에 갔더니 다 너무너무 깜짝 놀래 했던 기억이 있어요. 선생님도 놀라고 애들이 다 너 뭐야, 너 왜 벌써 왔어? 약간 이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 회복이 어리니까 빠르다고는 해도 그게 꽤 가더라고요. 전신마취의 이런 후유증 같은 게. 그 제가 그 주 주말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다른 때랑 똑같이 그냥 자다가 일어나서 화장실에 이제 갔는데 화장실에 간 순간 눈앞이 깜깜해지면서 쓰러졌어요, 제가. 그러니까 샴푸 병 같은 게 막 올려져 있고 이런 선반을 잡았나? 그래서 얘랑 같이 이렇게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정신을 차려보니까 바닥에 앉아 있었는데 샴푸 통 같은 이게 제 머리 위로 떨어지면서 <laughs> 잡고 쓰러지고 샴푸 병이 두세 병 떨어지고 코피가 두루룩 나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그때 또 한 번 저도 놀라고 가족들도 놀라고 어머 이게 웬일이야? 와, 야, 너 진짜 한동안은 조심해야 되겠다.
전신마취가 진짜 되게 무서운 거였어요. 이 어린 혈기왕성한 이 몸이었는데도 그게 이제 딱 수술한 지 일주일 된 날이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진짜 수면 마취만 해도 되게 조심을 해요, 제가. 그러고 나서 <laughs> 끝나잖아. 이 맹장 얘기가 끝나잖아. 한 일주일 만에 실밥이랑 뭐 다 이런 거는 제거가 됐는데 그 다음 주에 수술한 지 이 주 정도가 이제 됐을 때였죠. 그때 저희가 뭐가 있었냐면 학교에서 체육대회가 있었어요. 일 학기 체육대회. <laughs> 체육대회를 하면 달리기 선수를 뽑잖아요. 한 반에 네 명씩 사백.